이번 시간에는 KORA5 설치부터 알아보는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목차로는 KORA 활용 항목, KORA5 프로그램 설치, 보고서 생성, KORA5 구성 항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KORA 활용 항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보시면 화학사고예방관리계획서 목차가 있습니다. 그 목차 중에서 KORA 프로그램에서 주로 활용하는 목차로는 기본정보, 시설정보, 장애평가 정보 이 세 가지 항목이 주로 KORA 프로그램으로 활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ORA5 프로그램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화학물질안전원으로 검색을 해 주신 다음에 해당 페이지로 연동을 시켜 주시면 보시는 화면처럼 화학물질안전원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겠고요. 안전원 홈페이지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해당 화면 중에서 자료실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료실에서 목차 중에 화학사고예방관리계획서 목차를 클릭해서 들어와 보시면 게시물 중에서 화학사고예방관리계획서 작성 지원 프로그램 KORA 버전 5 배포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있을 겁니다. 그 해당 게시물을 클릭해서 들어와 보시면 지금 화면처럼 첨부 파일에 KORA5 배포라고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예전 프로그램인 KORA 3이나 4를 다운받으시면 안 되겠고 반드시 KORA 5를 다운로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해당 프로그램 rip을 다운로드 해 주신 다음에 압축 풀기를 하시고 셋업을 눌러주시면 프로그램 설치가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된 뒤에는 닫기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KORA5 프로그램이 바탕화면에 아이콘으로 생성이 된 걸 확인하신 다음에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업데이트 팝업 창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업데이트 후 실행을 클릭하셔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고서 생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ORA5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겠는데요. 해당 화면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보고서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로그램 실행이 되겠습니다. 보고서 생성을 눌러주신 다음에 보고서 팝업창을 확인해 보시면 보고서명, 제출연도, 설명란이 있겠는데요. 보고서명에는 사업장 명칭이나 사업장의 단위 공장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제출연도는 해당 보고서를 제출하는 기준연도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란에는 필수 작성사항은 아니지만 사업장에서 필요시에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에 관련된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고서명, 제출연도, 설명에 대한 내용을 예시를 들어서 입력을 해봤습니다. 모든 항목을 작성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해당 사업장의 화학사고예방관리계획서 보고서가 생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본 작성으로 넘어가시려면 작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보고서를 생성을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보고서 생성을 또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보고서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작성에서는 왼쪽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목차가 있겠고요. 오른쪽 화면은 해당 목차의 입력 내용이 있겠습니다. KORA5 구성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KORA5 구성 항목에 대한 목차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목차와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에 대한 목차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목 번호와 제목을 다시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작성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와 KORA5 프로그램에 대한 목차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사업장 작성 수준 구분 같은 경우에는 KORA 프로그램 내에서 3번 제출 수준 판정 도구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보고서로 해당 양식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1번 기본 정보에 대한 중분류로는 사업장 일반 정보, 유해화학물질 목록 및 유해성 정보, 취급시설 입지 정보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소분류와 KORA5 프로그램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장 일반 정보는 1.1 사업장 일반 사항과 일치하겠고, 취급시설 개요, 총괄 개요, 세부 개요는 2번의 공정 및 설비 정보 2.1.1의 취급시설 개요와 일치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해화학물질 목록 및 명세는 1.2의 유해화학물질 목록 및 취급량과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대표 유해성 정보는 구성 항목에 없지만 보고서에는 해당 양식이 있겠습니다.
전체 배치도와 설비 배치도는 구성 항목에 없기 때문에 별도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주변 환경 정보는 4.1 사업장 위치, 4.2 주변 환경 정보, 4.3 기상 정보와 일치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 시설 정보, 중분류로는 공정안전 정보와 안전장치 현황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소분류와 KORA5 프로그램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 개요하고 공정 도면은 구성 항목이 없기 때문에 별도로 작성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장치 설비 목록 및 명세는 2.1.2의 장치 설비 목차와 일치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산 방지 설비 현황 및 배치도는 구성 항목에 없기 때문에 별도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정식 유해 감지 시설 및 명세 및 배치도 같은 경우에는 2.1.3의 고정식 유해 감지 시설과 일치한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안전밸브 및 파열판 명세하고 배출물질 처리시설 현황은 구성 항목이 없기 때문에 별도로 작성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3번 장애평가 정보, 중분류에는 사고 시나리오 선정과 사업장 주변 지역 사고 영향 평가, 위험도 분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소분류와 프로그램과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설비는 5.1 시나리오 분석, 사고 시나리오 영향 범위 평가는 5.1 시나리오 분석과 일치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고 시나리오 선정은 5.2 시나리오 관리 부분과 보고서에 해당 양식이 출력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고 시나리오 사업장 주변적 영향 평가는 5.2 시나리오 관리와 일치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총괄 영향 범위 사업장 주변적 영향 평가는 구성 항목에 없지만 보고서상에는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고 시나리오별 시설 빈도는 구성 항목에 없지만 보고서 내용에는 있습니다. 위험도 분석은 6번에 위험도 분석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별도로 보고서에도 해당 양식이 있겠습니다. 화학사고 예방관리계획서 뒷부분이 되겠는데요. 4번 사전관리 방침, 5번 내부 비상대응 계획, 6번 외부 비상대응 계획은 KORA5 프로그램에서는 전혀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작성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